나 좀 무서워 지금.
우린 통속의 뇌야.
<laughs>
자, 오늘 5번 타자고요. 우리는 샌디에고를 만나러 갑니다. 하성킴 다시 샌디에고 갔는데?
오, 그러네?
<laughs> 뭐야?
돌고 돌아 샌디에고.
하성킴 대 혜성킴.
하하하, 그러네요.
아!
와, 이거는
넘어가요, 넘어가요, 넘어갑니다. 와, 2층을 맞았어요.
건물 맞았네.
좋아, 좋아.
16호인가요?
17호입니다.
와우.
올라가자, 올라가자.
에런 저지 개 섰거라.
이거는 안타 될만하죠. 깎여서. 그렇지. 안타, 안타, 멀티히트, 멀티히트.
어이.
싹. 애매한디? 오, 포수 송구.
어우.
어?
오? 아웃이야?
야, 난 세이브인 줄 알았는데.
그러게. 어떻게.
아, 야, 이루수가 잘했다.
아.
오늘 그래도 우리는 3타수 2안타. 이제 진짜 3할을 향해 갑니다.
뭐야, 오늘 나 투수야?
아, 투수네? 뭐야?
로테이션이 또 꼬였어?
로테이션 조정인가 보다.
몰라, 던지래서 던졌어.
오, 나이스. 지금 아메리칸 리그 홈런 1등이 18이에요.
예.
우리랑 한 개 차입니다.
오케이.
홈런왕까지 한 개. 자, 포수의 말을 절대 들어.
절대 들어.
그렇지!
오!
좋아, 좋아. 포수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떨어져, 이 자식아.
진짜 복이 와요.
어이구.
어휴.
와, 이거는 이제 실투하면 큰일 나죠. 오! 우와! <laughs> 잘 맞췄다, 잘 맞췄다.
우와! 인생 커브. <laughs>
자, 몸쪽 꽉 차게! 와, 이걸?
아니, 이거를, 아, 이거는
와, <laughs> 저 코스를 무슨 안타로 만듭니까?
이제 억제 안타다, 억제 안타. 와, 씨.
와, OPS가 1이 가깝네. 와.
난 할 수 있어.
아, 그래, 그래.
아이,
이거는 근데 초반 3개가 너무 날렸다.
이럴 거면 그냥 고의사고 할 거야.
매니 마차도 그래도 한 방이 있는 타자입니다. 오, 그렇지.
체인지업 낮은 거, 그렇지, 이거다.
병살.
이거다.
와, 아예 안 건드려버리네.
여기.
바깥쪽 꽉 찬 직구.
오케이.
그렇지! 좋아, 좋아.
근데 1회만 지금 20개를 넘게 던지고 있어.
잭슨 메릴. 일단 무실점으로 막는 게 중요하죠, 뭐.
그래, 그래. 커브. 우차. <gasps> 우와.
Nice, nice, nice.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진짜 포수 말 들으니까 잘 되네. <laughs> 잘 되네.
어이, 되네 이거. 샌디에고도 지금 되게 바꿔 있는데?
아, 파울, 파울. 와.
어.
오, 쓰리볼 쓰리볼. 아, 버블 버블 버블.
오, 좋아요.
리드오프 출루. 빨랐다. 오, hit and run! 이야, 좋아 좋아. 3루.
와우.
오, 라스 누빠가 웬일로? 야, 뜬공이라도.
아,
그냥 일단 공을 바깥으로 내보내봐 그냥.
땅볼만 쳐봐.
오, 아니면 뭐 스퀴즈라도 하던가.
어. 와우.
아,
와우. 설마?
그치? 오, 주자 만루.
오.
아,
아, 치지 말지. 어우, 시간 아까워 그냥.
무사 1, 3루를 이렇게 날리네.
어우.
와, 와, 이걸 건드리네.
와.
뭐 어쨌든 아웃.
왜 이렇게 늦게 빼?
아니, 뭐 괜찮아요.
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잘 맞고 있어요, 빈.
좋아 좋아.
그래도 2회는 조금 투구수 관리 좀 되는데.
2회 때 만회하는 느낌? 어우.
와우. 와, 이걸 건드리네.
아, 저게 어떻게 컨택이 되는겨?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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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겹다 지겨워. 19.
이제 19.
11.
와, 11구까지 왔어요.
<laughs>
우와.
와. 이거 체력 손해 개심한 게 심지어 계속 꾹꾹 눌러 던져가지고.
미치겠네. 지금 몇 개째야, 몇 개째야? 와, 12개째.
10, 12구.
와, 그래도 12구 승부 끝에 삼진이네.
아, 다행이라.
오, 나야. 뭐야, 점수 났다 그럼.
뭐야?
아, 아니네.
오, 어?
3루에 있네. 내가 해결해주면 되지. 깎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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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진짜 oh my god. 와, 저,
타티스 주니어 이 자식.
아,
아유, 깎여서 안 타도 될만 했는데.
아, 진짜 비난하고 싶다.
와, <laughs> 비난하고 싶네.
와, 와.
와, 하성킴!
오, 이럴 수가!
하성킴이 보스 챌린지야, 세상에.
오, 이럴 수가.
으아, 하성킴.
으아.
샌디에고로 돌아온 하성킴.
Korean Derby. Strike batter out in 3 pitches.
3구 삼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조구 잡아주고.
아!
실패.
오케이. 와우.
오!
승리.
나도 유격수.
와, 이거는
예.
또 몰렸어.
몰라, 난 진짜 던지래서 던진다.
와, 근데 얘는 시뻘게 그냥 루이스 아라에즈는 그냥 무서움 그냥. 꾹꾹 눌러서 좀 담아라.
아.
지금 체력 관리할 생각을 하면 안 돼. 지금 이러다 실점을 해요 우리.
Time with everything, really good balance, nice extension, and a good opportunity to push across the first run of the ballgame.
그래. 좋아 좋아. 와.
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Just locked him up, thinking about for a little while, didn't pull the trigger.
Good.
어우, 숨 막혀 진짜.
와, 스윙 큰 거 봐라.
맞으면 넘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와, 낭만 있구만 우리 주심.
아,
과연 이번 시리즈를 winning으로 만들 것이냐 losing으로 만들 것이냐.
그러게요. 나한테 달려있구만.
투수가 좀 많긴 해도 오늘 잘하고 있긴 해요.
그쵸?
Competitive at bats, and I don't think they've lived up to
오케이.
아, nice.
expectations at the plate. They've gone down on strikes at a high rate. Well, he's doing a nice job of keeping the ball
아하이.
지난 10게임 3할 1푼 6리.
with another ground ball. Good execution.
잘하네.
Wow. 아우, 까비.
아씨.
야, 제구 좋았는데 계속 지금 바깥쪽만 요구하네요.
그러니까. 오케이.
오, 끝까지 바깥쪽.
오.
헛스윙 유도. 그렇지!
오케이.
와, 전부 바깥쪽으로 던져서 이걸.
명승부다.
오, 앞에. 그치!
오케이.
좋았다.
4회 끝.
4회는 깔끔하네요.
아, 좋았다.
그냥 커트하는 거네.
그니까.
카운트에 상관없이.
<laughs> 그냥 정타가 없는 녀석.
커트의 신 그냥. 이것도 휘둘러 봐라. 와, <laughs> 이번에 3구 삼진.
아, 아우, 어우, 지겨워.
복수 성공. 오케이, 1땅 1땅 nice.
으짜. 어우.
으아, 좋아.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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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laughs> Nice.
휴.
여기서 내가 치면 우린 승리 투수야.
그치. 승리 투수 요건.
내려가도.
오케이, 오케이.
저.
아, 이거 쉽지 않네.
아, no decision.
아, 근데 뭐 점수 냈을 수도 있지. 나 뒤에 타자들이.
그렇긴 해.
아,
No decision임에 감사하자.
그렇지.
어, 그래. 아, 5이닝 무실점이면 잘했어, 사실.
잘했어, 잘했어.
어.
오케이, 안타.
어이구.
선발에서 내려가자마자 안타를.
귀신같이 그냥.
<laughs> 아이, losing이네.
<laughs>
그래도 오늘 잘했어요. 5이닝 9K 무실점. 3피안타밖에 없어.
맞아.
이렇게 샌디에이고 시리즈가 끝이 났네요. 오늘은 타율도 되게 많이 오르고 평균 자책점도 3점대에서 2.72로 내렸다.
어우.
18게임 차.
이것도 1황이라면 압도적 1황이야, 그지?
야, 와일드카드도 꼴찌야. 와카도 꼴찌였어.
댐.
세상에. 뭐 그렇습니다. 빨리 탈출만이 답이다.
이게.
미네소타도 되게 안 좋네 지금. 우리랑 비슷한 성적이.
오!
오, 타점 지금 아메리칸리그 2등.
어, 내려갔네?
원래 1등이었는데 그지?
그러게.
오케이. 아, 근데 앞에 주자가 있어야 뭐 타점을 더 쌓든 말든 하지 뭐.
오케이.
슛.
잡혀.
세이프 세이프.
오!
바로 뛰어. 이건 빨랐다. 진짜 빨랐다.
쳤다.
쳤네. 포.
포를 가래, 포를 가래.
아니지, 투아웃이니까 무조건 가야지. 아, 까비.
아.
만루 기회, 만루 기회. 오, 카일 하트군.
어휴.
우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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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설마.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근데 이거는 좀 엇각이긴 하다.
다
타점은 타점인데 퍼펙인데 이게. 괜찮아, 마지막 카운트 내가 잡는다.
잡으면 끝.
벅스턴의 타구. 오케이, easy easy.
오케이.
살짝.
아니야, 아니야. 아.
아이, 승리. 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타점 타점.
좋아.
나이스.
크게 이기네, 오늘.
자, 무사히. 홈 한번 도전해봐. 아니야, 그냥 병살 처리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 안홍 던지고 싶었는데. 아, 잡을만 했는데.
어? 던졌으면 잡았겠다, 근데.
아니지, 근데 저거는 이제 내가 2루로 던지는 거 보고 슬슬 뛴 거지.
아, 그렇군요. 아, 아니, 못 잡았겠다. 아.
병살이 맞지.
그래, 1점 줘. 5대 1인데, 뭐.
뭐 1점차 승부도 아니고.
그래, 그래.
위닝 시리즈는 확정.
좋고요.
오랜만에 수입하나?
들어. 오. 오, 어이, 이 녀석 요즘 네모가 왼쪽을 게을리하더니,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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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수입할 줄 알고 왔는데 이게 뭐야.
First pitch.
Shot.
와우.
You may just have to be patient and take your walk here.
오, 3볼 3볼.
걸어나가, 걸어나가.
일단 눈을 감아.
눈을 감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감지마!
어?
안타 안타 안타. 투투투투투. 몰라 가.
아, 이건 이로 가지. 설마. 어휴.
그치. 왜 주루 코치가 아무 말도 안 해.
Well, that was one extra base hit for him. So
어우.
어우, 이거는 좀 잘 맞은 소리가 났는데 2루타 최소 2루타. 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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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우.
어우. 아, 벽에 맞고 저 노란 선을 넘어가도 오토매틱이구나.
인정. 아. 근데 원래 이렇게 넘어오면 저거 다시 돌아오면 상관없지 않나?
근데 애초에 요거는 펜스가 없는 취급을 받으니까.
아. 약간 그런 거구나, 저기는.
오우, 오늘 3안타.
오.
와, 3안타 경기 좋아요.
오케이. 아, 졌어. 아. 아.
아, 토론토 두 번째 경기에 나오네요. 토론토전.
아, 나 토론토랑 하기 싫은데.
자, 오늘은 5번 타자 지명 타자로 나옵니다. 와, 102마일!
100.
깜짝이야.
뭔가 엄청 빠르다 했더니 102마일이요?
tell you what, memories of creeping into my mind right now.
팔렌시아. 나 지금 102마일 템포에 맞추고 있었어.
쉣.
싱커는 생각보단 느리네.
더 까다롭네, 그러면.
어우, 야.
The count 1-2. Don't
아! <laughs> 에너지가 없는데?
아으.
벌써?
그러게?
왜 빨개?
100%로 그냥 약 물고 던지나 보다, 그냥.
아니, 뭐 아무리 그래도.
투구수도 48개밖에 안 됐는데.
어우, 너 방망이가 이게 따라 나올 수밖에 없네. 저 날려도 그냥.
맞췄다, 그래도.
쫄지 마. 쫄아서 그래.
그래.
이런 거 그냥 보면 되잖아.
오, 야, 잘 보네.
쫄지 마, 쫄지 마. 몰린다. 오케이. 날린다, 날려. 이제 이러다 몰리거든요.
그쵸, 그쵸.
101마일짜리 몰리는 거 그냥 치면 그냥 넘어가 버리거든요, 이거.
그냥 탱탱볼이죠, 뭐는 그냥.
Is that pitch that's in on your hands.
몰려. 아, good eye, good eye.
와.
아, 뭐야. 날려, 날려. 이 자식아.
오.
내려가. 스타트를 누구보다 빠르게. 이렇게! 그래. 이러면 세이브라니까.
오, 사네. 나이스.
99마일이면. 어쨌든 타자는 삼진.
<laughs> 번트 냈다 쳐.
주자가 못 들어갔는데? 근데 난 3루에 있어. 홈에서 아웃된 거야, 그럼?
어?
와우.
Mind this at bat, get that first hit at the big league level.
어휴. 제발.
아니 근데 1, 1, 4, 2, 3루였는데 홈에서 아웃됐어? 와.
어떻게, 뭔 상황이었을까요?
<laughs> 와.
타구 큰데 소리가 경쾌해.
오! 가나요? 가나요? 우와!
아우. 와, 펜스 앞에 잡힌다잉.
Wind's kind of blowing
홈런인 줄 알았던 현빈. 자, 오늘은 민의 차례입니다.
아.
아, 근데 진짜 2할 9푼 8리에서 계속 무너지네.
<laughs> 오늘 3할 달성하자.
아, 진짜.
그리고 나의 승리도.
3할에 6승 가자 오늘.
그래.
그리고 지난 경기 굉장히 잘했거든요.
맞죠? 누구야? 다 덤벼.
요새 현빈의 스위퍼 기가 막히거든요.
맛있거든요. 오케이.
그렇지. 휴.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까다로운 타자 잘 잡습니다.
잡아냈습니다.
오.
오케이. 와!
와, 이거지. 오케이. 오, 좋아 좋아.
빠밤
빠밤. 자, 살짝 빠지는 까브볼.
빠밤 빠밤. 와!
오! 저건 아예 못 맞췄지만 아무튼 삼진.
<laughs> 보여줘.
내가 지금 나왔다는 것, 앞에 주자가 있거나 점수를 냈다는 것.
그렇지.
오, 1, 2루. 뭘?
난 키쿠치인 줄 알았는데 가우스만이네.
왜 갑자기 기쿠치?
이게 던지는 투가 약간
아하. 아, 다리 툭툭. 안 돼!
어.
그렇지!
오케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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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야지, 돌아야지, 돌아야지.
1대0 1대0 1대0. 설마 설마 안돼!
오!
아!
Oh my God, oh my God.
Out of the plate with two outs on a
아니, 이런 시련을.
아!
excellent job of coming up with it, getting rid of it quickly, and throwing on the money.
아! 어, 와.
That is great technique from start to finish.
이렇게 느리다고?
Nice job in the end.
저 트라웃이냐?
맞네, <laughs> 트라웃이네.
<laughs>
어이, 저렇게 느리네. 어이, 뭐 뭐야. <laughs> 내가 실수 눌러버렸어.
진짜 현기증 난다.
오케이.
다행이다. 아, 이걸 놓치냐. 오.
오케이. 그렇지.
와. 이분 FA라고 합니다.
삼진! 아, 오! 여기에 낚여버리네.
오.
좋아, 좋아.
들어갔?
하지만 여기서 기가 막힌 스위퍼. 오케이, 정면.
오케이.
와, 그래도 잘 잡았다.
빙글.
나름 강습이었는데.
다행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예술포. 그렇지.
아, 구석에 꽂힙니다. 좋아요.
아. 떴어, 떴어, 떴어.
오케이, 초구아웃. 어우, 첫 번째 타자 공 많이 던졌다고 바로 초구 딱 해주는.
그렇지. <laughs> 보상 타격.
If he does that, he's going to be able to go up the middle the other way with some
제구를 정확히.
오케이.
authority.
0번 달아도 되는구나.
그죠?
오, 기가 막힌 까분데요.
You miss up and out of the zone since you're heading the count 1-2.
왔다. 와, 이걸 안 낚여.
아, 괜찮았는데.
Because that's where you can get hurt.
이름 헛스윙이죠? 오,
아.
왔다. 와, 잘 치네.
아.
그치? 오, 커트쟁이 보소.
오.
와,
아.
As if his run is the game-winning.
으악!
19입니다.
여기다! 으악!
오, 야, 이거를 또 그래도 휘둘러주네.
오.
야, 근데 11구예요.
야, 미치겠다, 진짜. 아, 좀 적당히 하고 들어가셈.
오, 돌았어, 돌았어.
오, 돌았죠? 그치, 그치. 야야야야, 잡아줘!
와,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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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줘!
으아.
오!
야, 11구 승부 끝에 겨우 삼진아웃.
잡았으니 됐다.
야, 그래도 3이닝째 퍼펙트.
<laughs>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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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3점 냈어요. 3점 냈어요.
Is so good.
나 오늘 그래도 강약 조절 잘하고 있어.
It's in the zone a long time. He gets the barrel to it a lot, and that
좋아.
Good.
produces more base hits.
Easy.
아우, 여유 있게.
Ball, good execution.
Good 체인지업 싱커.
오케이.
오케이. 오, 좀 리드를 아는 놈인데.
왔다. 우와!
야, 근데 이건
오, 이건 제가 잘 쳤어.
<laughs> 야, 이거는 야, 마운틴.
요.
오, 까비. <laughs> 오, 까비.
인정, 인정. 이건 뭐 실투도 아니고 그냥 미드대로 던졌는데.
예. 심지어 full power 퍼펙트였음. <laughs> 빈 무죄. <laughs>
이제 여기서 연속된 안타 뭐 이런 거 맞으면 또 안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그거는 나도 용서할 수가 없어.
Start at game time.
뜬금포는 그냥 뜬금포대로 남겨놔.
It starts in the afternoon the way he running up, pitch
맞아.
안 돼!
counts on.
아.
아, 다행이다. 이거 헛스윙 유도? 아, 너무 빠졌어.
Do some more damage.
Sweeper? 아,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이건 좀 열받네.
결국 연속된 출루가 나왔어요. 이러고 투런 맞으면 동점인데.
아니야, 그 마치 그 시나리오가 정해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지 마.
어우, 스윙 봐라. 파워가 91이야 이 양반. 컨택은 56인데.
아.
맞으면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선풍기죠?
아니야, 뜬공이야, 뜬공이야, 뜬공이야. 아니 진짜 이거 뭐 시나리오가 있어? 아니 어쩜 이렇게 무슨 짜여진 각본처럼 이렇게 나와요?
세상은 시뮬레이션이야.
나 좀 무서워 지금.
우린 통 속의 뇌야.
<laughs>
아니 진짜 맞으면 어떡해.
아니 야 근데 뭐 <laughs> 난 시킨 대로 했음.
His bat looks like it's in a zone for such a long time.
맞긴 한데 결국은 세 타자 연속으로 그냥 출루를 해버렸네.
That gives him the ability to get
그러네요.
와, 이거는 내려야겠는데 이 정도면?
아, 나는 내려야겠는데 진짜.
이거
정신 차려. 아직도 원아웃이야.
어떻게 타선 한 바퀴 돌자마자 그냥 바로 간파당하냐? 뭐 젊은 투수가 뭐 힘들어하고 있다고 해설이 계속 얘기해요.
그쵸. 젊어 힘들어.
뭘 힘들어 이 자식아.
응애.
오케이. 바로 주네.
정살.
아, 까비.
아, 삼진이 아니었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래도 5타자 연속 출루 허용은 없었습니다.
역전은 안 된다. 아, 진짜 기분 나빠.
갈랐어? 아니야, 잡았어 잡았어. 갈랐네. 아, 결국 4실점이네. 오, 강판 안 시켜요.
난 어떻게 해야 하지?
much with the pitch, just
이게 이 험난한 타선.
무섭다. <gasps>
와,
야, 지금 이번 이닝에만 몇 안타를 맞은 거야.
내려줘잉. <laughs> 내려줘잉.
그래, 아니 근데 이거는 난 투수 운용도 마음에 안 들어.
와, 진작 내렸어야지.
그만큼 우리를 믿은 거긴 하겠지.
진짜 왜 이렇게 안 풀리냐.
이런 애가 나오니까. 우리 아니면 이런 애가 나오니까 우리를 믿은 거지.
그렇긴 해.
No decision, no decision, no decision.
좋아, 좋아, 좋아.
아 진짜.
천만다행이다.
더 올라 3점대로 올라가려나?
3점대 됐을 듯.
아, 3.2이닝 4실점. 3이닝 퍼펙트였던 사람이 3.05.
그러니까. 영호. 아, 왜 이러냐, 진짜.